허리가 박살나는 줄 알았어요. 팔, 다리, 어깨, 허리 안 아픈 곳이 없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글리에요. 제가 일억 보이스피싱 당한 이후에 통장의 잔고가 십일만 원 남았는데 당장 취업해야 되면 물론이고 아, 진짜 당장 이번 달 월세도 낼 수가 없어서 제가 생애 처음으로 쿠팡 알바를 신청해서 쿠팡 알바를 가게 됐어요. 제가 월세를 내는 날이 이십 일이고 이십구만 원씩 내는데 십팔만 원이 모자란 상황이에요. 그래서 쿠팡 야간 알바를 신청해놨는데 이게 한번 나갈 때 구만 팔천 원 정도 들어오고 두 번은 나가야 월세를 낼 수 있어서 두 번 신청해놓은 상태예요. 제가 원래도 몸 쓰는 일을 잘 못하기도 하고 그런 쪽으로는 일머리가 진짜 없어서 너무 걱정이고 체력이 진짜 약한데 지금 물불 가릴 때가 아니라서 월세를 벌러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신청한 쿠팡 알바는 쿠팡 로지스틱스 서비스로 별도의 이력서나 면접 없이 간단하게 인터넷으로 지원이 가능했어요. 사는 지역, 원하는 날짜, 시간을 입력하면 사는 지역과 가장 가까운 쿠팡 물류 캠프에서 합격 여부를 카톡으로 알려줘요. 첫 출근이 확정되면 안전교육 이수를 하고 확인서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러고 셔틀버스의 위치와 시간을 확인하고 설레는 첫 출근을 해봅니다. 가뜩이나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에 비까지 오니까 마음이 더욱 착잡하네요. 혹시라도 셔틀을 놓칠까봐 미리 도착해서 한참을 기다렸어요. 드디어 셔틀이 도착해서 줄을 서서 셔틀을 타봅니다. 셔틀버스는 생각보다 아담해서 마을버스 같았어요. 버스는 열한 시 오십 분에 출발해요. 셔틀버스에 몸을 실으니 그제서야 제가 쿠팡 알바를 가는 현실이 실감이 났어요. 버스는 한 시간 남짓 열심히 달리고 달려 열두 시 반이 되어서야 쿠팡 물류 캠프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출퇴근 체크하는 씨엘에스 쿠펀치 앱을 설치하고 안전화도 신고 목장갑도 끼고 일할 준비를 했어요.
쿠팡 물류 캠프에서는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말로 설명을 해보자면 업무를 크게 요약하면 택배 물류를 배송지별로 분류하는 작업을 했어요. 커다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내려오는 물류를 배송지별로 큰 롤테이너에 적재하거나 아주 작은 택배 물류들을 배송지별로 토트박스에 소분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런데 말로는 참 간단한데 기계라서 지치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돌아가고 저는 사람이다 보니 지치는데 그 속도를 계속 맞춰야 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금방 컨베이어 벨트 밖으로 상자가 넘쳐 흘러서 엉망진창이 됐어요. 한마디로 잠시도 쉴 틈 없이 기계와 물아일체가 되어 분류 작업을 계속해야 했어요. 그리고 말이 소분류지 작은 택배들이 모여서 한 박스가 되면 절대 가볍지 않았어요. 아직 요령도 없어서 허리 힘만으로 들다 보니 다음날 허리가 박살나는 줄 알았어요. 팔, 다리, 어깨, 허리 안 아픈 곳이 없었어요. 두세 시간마다 삼십 분씩 두 번의 휴식이 있긴 했는데 물 마실 틈도 없이 너무 바쁘고 힘들었어요. 여기저기 부딪히는 줄도 모르고 일했더니 집에 와서 보니 다리에 멍이 한가득이더라고요. 그래도 알바를 한 다음 주 수요일에 첫 쿠팡알바 월급이 들어왔어요. 원래 월세를 내야 하는 날에서 삼 일이 밀리긴 했지만 무사히 월세를 냈답니다. 이렇게 저는 당분간은 쿠팡 알바를 간간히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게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는 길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힘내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볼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